안녕하세요. 박해선입니다. 음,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핸즈온 머신러닝 이 판의 변경사항에 대해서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판은 일 판에 비해서 양이 좀 많이 늘어났는데요. 어, 대체적으로 크게 여섯 가지의 어, 주안점을 두어서 어, 작성을 했습니다. 어, 먼저 추가적인 머신러닝 주제들이 많이 추가되었습니다. 어, 일 판에 좀 없어서 아쉬웠던 비지도 학습 기법이 들어갔고요. 여기는 군집, 그다음에 이상치 탐지, 밀도 추정, 혼합 모델 이런 것들이 좀 추가되었습니다. 그 다음 심층 신경망 훈련 방법이 추가되었고요. 어, 자기정규화 신경망 같은 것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다음에 새로운 컴퓨터 비전 기법 추가된 것들이 엑셉션이나 뭐 세넷이나 욜로를 사용한 객체 탐지 이런 것들이 들어갔고요. 알씨엔엔을 사용한 semantic 분할도 추가되었습니다. 어, 그다음에 씨엔엔을 사용한 시퀀스 다루기가 추가됐고요. WaveNet이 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알엔엔 장이 좀 크게 확대돼서 음, 알엔엔, 씨엔엔, Transformer로 사용한 자연어 처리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생성성 적대 신경망 간이 어, 일 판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아쉬웠는데 이 판에 어, 추가되었습니다. 어, 두 번째로 추가적인 라이브러리와 에이피아이가 어, 소개되었습니다. 어, 케라스 에이피아이가 어, 주, 어, 소개되었고요. 그 다음에 어, 데이터 에이피아이 어, 추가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강화학습을 위한 티에프 에이전트를 어, 강화학습절에 어, 추가했습니다. 그다음에 분산 전략 에이피아이를 사용한 어, 대규모 텐서플로 모델 훈련과 배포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고요. 어, 티에프 서빙과 어, 구글 클라우드 에이아이 플랫폼에 대해서 어, 짧지만 어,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는 어, 최근 딥러닝 연구 중에서 중요한 결과들, 어, 주목할 만한 결과들을 어, 다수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목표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가장 큰 어, 어, 변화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죠. 텐서플로 이 점 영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예제가 다 텐서플로 이를 기반으로 재작성되었고요. 어, 그 다음에 가능하면 어, 케라스 에이피아이를 사용해서 예제가 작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어, 어, 머신러닝 파트 일부 파트에 해당되는데요. scikit-learn, NumPy, pandas, matplotlib 등의 어, 버전이 많이 업그레이드 됐는데 이런 최신 버전에 맞춰서 예제 코드를 모두 업데이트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눈에 띄진 않지만 어, 전체 책의 어, 부분 부분 어, 설명을 보완하고 그 다음에 잘못된 부분 오류를 수정했습니다.
네, 챕터별 매핑을 한번 보면요. 어, 일 판의 장이 어, 있고 이 판의 장이 있고 그다음에 변경량, 그 다음에 어, 해당되는 이 판의 어, 제목 이렇게 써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슬라이드에서 보는 거는 어, 일 부 머신러닝 어, 파트인데요. 머신러닝 파트는 대부분 큰 변화 없이 어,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경량을 보시면 십 퍼센트 미만으로 이렇게 써 있죠. 어, 하지만 구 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비지도 학습 부분이 추가되었고요. 어, 일, 일 판에 없었던, 어, 그래서 좀 아쉬웠던 부분 비지도 학습이 좀 추가되었습니다. 구 장에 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 부의 어, 딥러닝 파트는 어, 텐서플로 투로 업그레이드도 되었고, 또 그동안 어, 변화가 좀 빨리 많은 변화가 좀 있기 때문에 어, 변화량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십 장을 보면 어, 케라스를 사용한 인공신경망을 어, 소개하는 어, 장인데요. 어, 케라스 위주로 소개를 하면서 변경량이 좀 크게 늘었고요. 그 다음에 십일 장은 심층신경망을 훈련하는 부분입니다. 아, 비교적 어, 변경량이 좀 적은 것은 여러 가지 어, optimizer나 이런 것들은 그대로 좀 썼기 때문에 변경량이 그나마 절반 정도로 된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TensorFlow를 사용한 어, 사용자 정의 모델과 훈련, 주로 이제 케라스를 사용하는데요. 어, 이 어, 십이 장은 완전히 재작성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십삼 장 TensorFlow에서 데이터 적재랑 전처리하는 부분도 어, 일 판에서는 십이 장이 좀 있었는데요. 이것도 완전히 어, 재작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추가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합성곱 신경망을 사용한 컴퓨터 비전 부분인데요. 어, 이 장은 일 판에 어, 그 십삼 장에 있었습니다. 어, 이분의 합성곱에 관련된 어, 일반적인 개론은 그대로 유지를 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정도의 어, 변경량이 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십오 장, 십육 장 이 두 장이 알엔엔에 관한 장인데요. 어, 십오 장은 알엔엔과 씨엔엔을 사용한 시퀀스 처리가 어, 로 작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사 장에 있는 내용 일부가 들어가 있고요. 역시 십사 장에 있는 일부가 십육 장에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 장은 알엔엔과 attention을 사용한 자연어 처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십오 장에 비해서 십육 장이 좀 많은 변화, 거의 재작성된 어, 장입니다. 그 다음에 십오 장이고요. 어, 십오 장은 autoencoder만, 어, 십칠 장, 일 판의 십오 장이었던 십칠 장은 어, 일 판에서 autoencoder만 있었는데요. 어, 그리고 간은 아주 잠깐 소개를 했었죠. 이 판에서는 어, 간에 관련된 내용이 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새로 작성이 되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강화학습 부분입니다. 강화학습은 티에프 에이전트가 들어가면서 또 대폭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 일 판의 십육 장이었던 강화학습이 칠십오 퍼센트 정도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십구 장인데요. 어, 원래 십이 장에 어, 어, 분산 어, 어, 훈련이 좀 있었는데요. 일 판에 어, 이게 이 판에 독립된 장으로 어, 십구 장으로 추가되면서 어, 많은 양이 재작성됐습니다. 대규모 텐서플로 모델과 모델 훈련과 배포로 어, 장이 추가되었습니다. 각 장별로 좀 자세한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 일 장에 한눈에 보는 머신러닝은 어, 엠엘, 어, 머신러닝 애플리케이션의 사례를 좀 추가하고요. 그다음에 알고리즘을 조금 더 추가해 놓았습니다. 어, 좀, 어, 두드러진 부분은 어, 일 장의 끝부분에 훈련 세트와 검증 세트, 테스트 세트가 다를 경우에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좀 추가되어 있습니다. 읽어보시면 아마 재밌게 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장에 어, 머신러닝 프로젝트 처음부터 끝까지는 에 추가된 부분은 어, 신뢰 구간 계산 방법을 추가했고요. 그다음에 윈도우 환경에서의 설치 안내를 조금 보강했습니다. 그다음에 어, scikit-learn 최신 버전에 추가된 one-hot encoder의 내용을 좀 보강했고요. 어, one-hot encoder가 과거에는 정수형만 어, one-hot vector로 바꿀 수 있었는데 최신 텐, scikit-learn은 문자열 특성까지 one-hot encoding으로 바꿀 수 있어서 이런 내용을 반영했고요. 그다음에 음, 각 어, column별로 어, 변환기를 적용할 수 있는 column transformer가 추가되어서 어, 이 부분을 어, 소개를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배포, 모니터링, 유지보수에 관한 상세 내용을 어, 끝부분에 추가했습니다. 어, 사 장의 어, 모델 훈련 어, 장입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정규 방정식에서 유사 역행렬을 구하는 방법을 어, 소개하고 있고요. 어, 그, 음, 일 판에서는 정규 방정식만 소개했었는데 여기서 이제 어, 유사 역행렬을 어, 특이값 분해를 어떻게 계산하는지에 대해서 어, 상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칠 장의 앙상블 학습과 랜덤 포레스트는 전반적으로 그대로 유지되었는데요. 끝부분에 어, 엑스지부스트의 내용이 좀 추가되었습니다. 어, 구 장의 비지도 학습은 완전히 새로운 장입니다. 그래서 어, 비지도 학습 알고리즘이 여러 음, scikit-learn에 제공하고 있는 어, 라이, 어, 알고리즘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어, 일부만 좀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어, K평균이 맨 처음에 소개되고 있고요. 어, 어, K평균을 사용한 군집, 또 K평균에서 클러스터 수를 어떻게 선택하는지, 그 다음에 K평균을 사용해서 어, 차원 축소 용도로 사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준지도 학습 방법, 뭐 이미지 분할에 사용하는 방법 등을 소개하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알고리즘은 디비스캔 어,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어, 알고리즘을 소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 간단하게 scikit-learn에 있는 다른 군집 알고리즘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Gaussian 혼합 모델을 소개하고 있고요. 이엠 알고리즘이 무엇인지, 또 Bayesian 변분 추론, 혼합 모델을 사용해서 어, 군집, 어, 밀도 추정, 이상치 탐지하거나 특이치를 탐지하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어, 이상치 탐지와 특이치 탐지를 위해 다른 어, 알고리즘도 간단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 십 장인데요. 어, 케라스를 사용한 인공신경망 소개입니다. 어, 거의 다시 어, 작성한 장이고요. 어, 케라스 에이피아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Sequential, 그 다음에 함수형 에이피아이, 그 다음에 어, subclassing을 사용한 에이피아이 어, 사용 방법 등을 소개하고 있고요. 어, 모델 저장 복원 방법, 그 다음에 어, TensorBoard callback을 포함해서 어, callback 사용하는 방법을 어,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십일 장의 심층 신경망 훈련하는 하기 장입니다. 여기도 변경사항이 많고요. 어, 자기정규화 신경망을 소개한 게 새롭게 추가되었고, 그 다음에 활성함수 중에서는 SELU 활성함수가 추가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 dropout 중에서는 alpha dropout이 추가되었습니다. 어, 자기지도학습에 대해 소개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담 어, 최적화 방법이 추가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역시 dropout 중에 새로 몬테카를로 dropout 방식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적응적 최적화, 최적화 방법에 음, 에 대한 어, 어떤 어, commentary가, 위험에 대한 commentary가 추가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어, 실용적인 어, 가이드라인을 새롭게 좀 업데이트했습니다. 십이 장에 어, 텐서플로를 사용한 사용자 정의 모델과 훈련 부분입니다. 어, 텐서플로 이로 바뀌었고 또 케라스 에이피아이를 사용하다 보니까 거의 완전히 어, 재작성된 장입니다. 어, 텐서플로 이를 어, 잘 소개하고 있고요. 어, 그다음에 저수준 파이썬 에이피아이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사용자 정의 손실함수, 그다음에 사용자 정의 지표, 사용자 정의 층, 사용자 정의 모델을 어떻게 작성하는지 소개하고 있고요. 비교적 어, 시중에 나와 있는 다른 어, 자료보다 어, 좀 자세하고 좀 체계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자동 미분을 사용해서 어, 사용자 정의 훈련 알고리즘을 어떻게 만드는지도 어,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텐서플로 함수와 그래프의 특성에 대해 소개하고 있고요. 어, tracing이나 autograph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삼 장은 어, 텐서플로에서 데이터 적재와 전처리하기 장입니다. 새롭게 쓰여졌고요. 어, 데이터 에이피아이가 새로 추가되는데 이거를 적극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티에프 레코드를 사용해서 효율적으로 데이터를 적재하거나 어, 저장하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고요.
어, 사용자 정의 전처리층을 작성하는 방법, 또 케라스에 있는 전처리층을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고요. 어, one-hot vector 아니면 bag of words, 뭐 티에프, 아이디에프, embedding을 사용해서 범주형 특성이나 어, 텍스트를 인코딩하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TF 변환과 TF dataset을 소개하고 있고요. 어, 저수준 신경망 구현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어, 일 판에 이걸 연습 문제로 이동을 시켰습니다. 그다음에 일 판에 있던 어, 큐알 리더에 관한 설명이 좀 있었는데요. 이게 이제 데이터 에이피아이로 대체됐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삭제되었습니다. 십사 장의 합성곱 신경망을 사용한 비전, 컴퓨터 비전 부분의 어, 서두 부분, 일반적인 어, 합성곱에 대한 소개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새로 추가된 어, 모델로는 어, Xception, 그다음에 세넷, 그다음에 ResNet 삼십사의 어, 케라스 구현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다음에 케라스로 어, 사전 훈련된 모델을 사용하는 방법이 소개되고 있, 있고요. 어, end-to-end 전이 학습 방법 예제를 추가했습니다. 그 다음에 분류와 위치 추정을 추가했고요. 어, 완전 합성곱 신경망을 소개하고 있고요. YOLO 구조를 사용해서 객체 탐지하는 방법, 그 다음에 알씨엔을, 알씨엔엔을 사용해서 semantic 분할하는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십오 장은 알엔엔과 씨엔엔을 사용해 시퀀스 처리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알엔엔 부분은 기존의 일 판에 있던 내용을 많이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어, WaveNet 소개를 하는 부분이 어, 뒷부분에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인코더, 디코더 구조랑 그다음에 양방향 알엔엔 부분은 십육 장으로 이동을 시켰습니다. 어, 십육 장은 알엔엔과 attention을 사용한 자연어 처리 어, 장입니다. 거기 새롭게 쓰여졌고요. 어, sequential 데이터를 사용하기 위해서 데이터 에이피아이를 사용하는 방법 새로 설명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상태가 있는 경우랑 상태가 없는 경우에 캐릭터 알엔엔을 사용해서 어, end-to-end 방식으로 텍스트 어, 생성시키는 예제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다음에 엘에스티엠을 사용한 end-to-end 감성 분석 예제가 추가되었고요. 그다음에 케라스에서 masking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다음에 티에프 허브를 사용해서 어, 사전 훈련된 embedding을 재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고요. 어, 티에프 add-on의 sequence to sequence를 사용해서 기계 번역을 위해서 인코더 디코더를 어떻게 만드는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빔 검색, attention 메커니즘을 설명하고 있고요. 어, visual attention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고 있고, 그다음에 설명 가능성에 대한 노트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위치 embedding과 multi-head attention을 포함해서 어, attention 기반의 transformer 구조를 비교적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최신 언어 모델에 대한 소개, 약 한 이천십팔 년 정도까지 나온 내용을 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십칠 장은 autoencoder와 간을 사용한 표현학습과 생성적 학습입니다. 그래서 간에 관련된 내용이 대폭 추가됐고요. 어, autoencoder 중에서는 합성곱 autoencoder랑 순환 autoencoder가 추가됐습니다. 어, 그 다음에 간에서는 어, 기본 간, 그 다음에 어, 심층 합성곱 간, 어, 디씨간, 그 다음에 ProGAN, StyleGAN 등을 포함해서 어, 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팔 장의 강화학습 부분은 역시 서두 부분은 어, 예, 일 판의 내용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추가된 내용은 어, 더블 디큐엔, 어, dueling 디큐엔, 그다음에 우선순위 기반 경험 재생 등이 좀 추가됐습니다. 그다음에 어, 티에프 에이전트에 대해서 어, 소개하고 있고 이제도 다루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십구 장은 어, 대규모 텐서플로 모델과, 모델 훈련과 배포입니다. 거의 다시 새로 쓰여졌고요. 어, 티에프 서빙과 구글 클라우드 에이아이 플랫폼을 사용한 어, 텐서플로 모델 서빙 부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어, 구글 클라우드 에이아이 플랫폼에서 아주 음, 많은 양을 설명하지 못하고 있어서 음, 아마 어, 그 에이아이 플랫폼 관련된 내용은 어, 아마 올해 하반기에 음, 어, 새로운 책이 나오면 어, 아마 다시 번역을 해볼 생각입니다. 네, 티에프 라이트를 사용해서 모바일이나 embedded 장치에서 모델을 배포하는 방법 소개하고 있고요. 어, 역시 티에프 라이트 관련된 어, 음, embedded에 어, 딥러닝을 적용하는 방법은 어, 최근에 오라일리에서 또 책이 나왔죠. 어, 제가 번역하진 않지만 네, 또 어, 번역돼서 나올 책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지피유를 사용해서 계산 속도를 높이는 방법, 그다음에 분산 전략 에이피아이를 사용해서 여러 장치에서 모델을 훈련하는 방법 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많은 내용이 어, 이 판에서 바뀌었는데요. 음, 이런 내용을 위주로 어떻게 전체적인 어, 책의 내용이 바뀌었고 어떤 흐름으로 어, 각 챕터가 이루어졌는지 한번 크게 한번 조망해 봤고요. 어, 다음 시간부터는 어, 이 장에, 이 장을 따라서 예제도 실습을 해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